다음 보면 이제 확실한 인사 전략을 따라. 그러니까 보통 이제 회사 보면 전략이나 뭐에 대해서 전략에 대해서는 이만한 뭐 전략서, 뭐 전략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그 보고서는 이만큼 있어도 우리가 사람하고 어떻게 지내고 어떤 사람들하고 어떻게 가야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전략은 하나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항상 뭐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좀 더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누구랑 같이 뭘 하게 되면 그 주변 사람들하고 어떻게 제휴를 맺을 거고 이런 전략들이 오히려 사업 전략보다 나중엔 더 중요하다고 해요. 왜냐하면 전략이라는 건 미래를 예측해서 맞춰서 가는 건데 미래가 너무 빨리 변하는데 예측을 해도 맞을 확률이 적으니까. 하지만은 이제 임기응변을 하다 보면 임기응변을 하게 되는 상황이 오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자체가 또 그 인력 자체가 성공할 가능성으로 변하는 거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많아야 임기응변이나 뭐에 상황 대처 능력이 뛰어나지는 거니까. 그래서 항상 전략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앞으로 사람들을 내가 보는 사람들하고 이 사람들하고 어떻게 우리가 같이 갈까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평가 과정. 그러니까 여기서 정말 훌륭한 기업 사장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그 사람은 25명을 거느리는 회사에 근무를 하고 있대요. 특히 그 근무 일수 중에 100일은 평가를 하는데 하루는 그 사람에 대해서 자료를 수집하고 하루는 평가하고. 왜 이렇게 평가하냐고 물어보니까 사람들을 평가하는데 다 내가 술 마시면서 그냥 내 기분에 맞춰서 평가하는 거 옳지 않지 않냐. 그다음에 25명이면 25명에 맞는 기준의 평가가 다 달라야 될 건데 획일적으로 평가할 수는 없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이렇게 해서 회사를 발전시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결국엔 이제 회사 대표가 해야 될 건 뭐냐. 개인 개인 만나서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어떻게 가고 있고 그 가고 있는 거에서 어떻게 코칭하고 피드백해서 같이 갈지 이런 것들이 이제 사장이 할 일일 것 같더라고요. 그냥 몸값을 올려라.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는 기대한 만큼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그 직원분들한테 또 뭐 여기에 이제 몸값까지 기대하면서 다 맡기면 이루어진대. 또 몸값까지 주면 더 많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몸값을 많이 제시하면 더 많이 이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대신 이제 좋은 인재를 뽑았을 경우. 그래서 항상 더 그 성과에 맞춰가지고 계속 계속 올려주면 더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저희도 뭐 그렇게 하려고 하고요. 그다음에 어처구니 없을 정도로 높은 기준을 설정을 해라. 우리가 일을 할 때 그냥 대강 뭐 이만큼만 해서 끝내는 게 아니고 블로그를 하더라도 뭐 지금까지 책으로 관련된 블로그보단 가장 제일 많이 와야 돼. 우리가 무슨 컨텐츠를 재밌게 만들든 말든 간에. 그럼 사이트도 지금 이렇게 보이지만 정말 다른 기타 사이트보다 훨씬 혁신적이고 가장 멋있는 그런 것들을 요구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들을 그렇게 요구를 하다 보면 그걸 또 해결을 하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기준을 낮게 잡으면 그 기준보다 잘 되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높은 기준을 잡고 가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교육. 이게 참 우리한테는 희망적인 얘기 같아요. 미국 직장인이 매년 자기 개발에 투자하는 시간은 1년에 26.3시간인데 우리는 스터디 한 10시간씩 하니까 한 달 안에 이걸 잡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최소한 미국에서 열심히 직장 다니는 사람 한 20배 정도는 공부하는 그런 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밖에 나가보면 사람들하고 얘기하면 우리가 좀 많이 좀 성숙하고 많이 알게 느껴지는 이유가 10배로 하니까 보통 사람이 5배 이상 멍청하지 않으니까 10배로 하면 최소한 2배 이상은 그 사람보다 빨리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공부가 그렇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등학교 때 공부할 때는 그렇잖아요. 다 똑같이 공부를 하니까 이 사람을 앞서기가 어려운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앞서기가 쉽죠. 왜냐면 얘네 공부 시간이 너무 작으니까. 이거 365로 나오면은 하루에 몇 시간 되겠어요? 10분도 안 되는 거죠. 10분도. 그 다음에 화이트 칼라 일꾼들이 뭐냐면 사무직. 사무직은 앞으로 10년 후에는 239달러짜리 마이크로칩에 지금 되게 많이 손으로 회계 받던 분들이 회계 장부 프로그램 하나로 뭐 더존이라는 이런 프로그램 자체로 아예 없어져 버렸거든요. 직업 자체가 원래 경리도 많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10년 후인데 이게 지금 책이 쓰여진 지가 거의 지금 5년 됐으니까 5년 후에는 아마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특징은 그 톰 피터스라는 사람은 미국에서 3명 경영학에서 3명 훌륭한 사람들 중에 하나고 이 사람이 예언했던 것들이 거의 틀린 적이 없었던 사람으로 유명하거든요. 이 사람이 이런 말 할 정도면 우리는 빨리 지금 우리가 지금 기회가 있는 거는 이 사람이 26.3시간밖에 자기 개발 안 하니까 우리는 260시간 정도 해가지고 빨리 변해서 우리가 하는 일이 마이크로칩으로 변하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이크로칩은 뭐냐면 프로그램은 항상 규칙적인 것들을 프로그램화 시키면은 그게 프로그램이 되는 건 규칙적인 것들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매일 이렇게 매 시간에 이 마우스를 여기다 놓고 이걸 이 마우스를 놓는 거다. 이게 일이다. 그러면은 이제 로봇이 하게 돼요. 프로그램으로. 왜냐, 이 인건비가 안 드니까. 근데 우리가 창의적으로 예를 들어서 블로그를 똑같이 만드는 거다. 그럼 프로그램이 다 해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런 걸 보면서 느꼈던 감정들이나 아니면은 뭔가 새로운 것들에 대해서 항상 항상 생각하면서 바꾸게 된다면 이건 마이크로칩이 따라할 수가 없어요. 프로그램이 그렇게 해줄 수가 없거든요. 항상 우리는 그렇게 일을 하지 않으면 언젠가 우리가 하는 일은 꼭 옛날에는 막 이렇게 삽질 잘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포크레인이 나올 줄 몰랐잖아요. 그 정도로 무섭게 된 것 같아요. 뭐 의사 같은 경우도 심전도 이렇게 찍거나 엑스레이 같은 거 소프트웨어랑 누가 더 잘하나 했더니 소프트웨어가 계속 이겼잖아요. 체스도 지고 다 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어요. 무어의 법칙을 생각해보면 항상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한테는 되게 희소식이었던 것 같아요. 모험심을 심어줘라.
그러니까 교육 같은 경우도 그냥 예를 들어서 무슨 포토샵을 조금 더 잘하고 뭘 잘하기보다 하나의 큰 숙제를 내주는 거 있잖아요. 야, 우리가 이걸 만약에 멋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여기다 새로운 걸 가미하면 어떻게 돼야 될까? 항상 이런 식으로 과제를 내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보통 이제 우리가 기존의 교육 방식에 너무 얽매여 있어서 우리가 어떤 기술이나 어떤 일들에서 그간 연속적인 일들을 조금만 더 하거나 조금이라도 늘려놓지 않거나 그것들을 안 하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가장 중요한 일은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한 단계를 올릴 수 있는 이런 일들을, 이런 일들이 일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정선 씨가 뭐 포토샵을 조금 더 잘하는 것보다 우리가 클레이로 사이트를 하나 만들어 버리는 이런 게 일이거든요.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누구나 하니까. 그러니까 항상 저희가 이제 일을 주어지는 게 생각보다 많지 않거든요. 많지 않은 건 뭐냐? 그거는 한 3 정도. 제가 생각할 때는 그게 한 40% 정도 되거든요. 그 40%에는 우리가 이제 그 우리 일을 나눠서 하고, 그다음에 60%에는 뭐냐면 뒤집어질 만한 일들을 해보는 거예요. 뒤집어질 만한 일들. 그걸 같이 상의를 하면서. 근데 이 뒤집어질 만한 일들을 하기 전에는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어떤 것들인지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하거나 이걸 하거나. 이제 이걸 이제 열심히 하는 사람하고 이걸 게을리한 사람하고 제가 볼 때는 한 6개월이면 또 엄청난 차이가 날 거예요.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장려하라. 우리 항상 하고 있죠. 더 열심히 해야겠죠. 그러니까 관우 씨가 그때 잘한 게 있는 게 같이 술을 마시면서 아, 내 기분이 어떻고 내가 어떻고 난 원래 이런 사람 이렇게 얘기한 거는 되게 잘한 거죠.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항상 신경을 써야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맡기는 리더십을 발휘해라. 선수에게 모든 걸 맡기는 게 코치의 역할이다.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야구를 하는데 계속 이렇게 야구 선수들이 못 친다고 해서 감독이 가서 치는 경우는 없죠. 코치가 가서 치거나. 코치하고 감독은 그 일을 해주는 게 아니고 그 사람에게 적절한 사람에게 적절한 일을 맡기는 게 또 그런 게 리더 같아요.